못하는 척하면 되는 것 같아.
뭐가?
음식을 못하는 척하면 해주잖아.
아니, 너 실제로 못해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. 나 좀 잘해.
결론은 남편이 하네, 밥을. <laughs>
<laughs> 도와달라고.
어머나, 너무 맛있게. 야, 진짜 건강식이다. 저러면 야채도 먹고 닭가슴살 단백질도 먹고.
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니까 또 먹게 되더라고요.
그래서
맛있어?
완전 건강한 맛.
맛있지 않나? 난 월남쌈 좋아해. 솔직히 첫 애를 낳았으니까 아이 낳으면 다 빠진다 이랬는데 진짜 딱 3kg 빠지대요. 그때 딱 느꼈죠. 아, 괜히 묵었다. 애 배가 아니라 내 배였다. <laughs> 이런 생각 들더라고.
그렇지. 애만 싹 빠져나오고 난 나만 남는 거야.
아무래도 이제 자기가 살이 좀 쪄 있을 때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빠지면서 스트레스도 좀 없어지고 좀 건강을 좀 찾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좀 보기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요. 건강해지는 게 중요하지.
아, 나 배불러, 유나는?
아, 나 진짜 배부르다.
나 아이스크림 먹을 건데 디저트 먹어야지.
어? 아니, 남편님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근데 먹으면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면 살찐대.
아니야.
내 건데.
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유나 안 먹으니까 내
아, 이거 싹 물리는 거.
초등학교 감성으로 딱 먹어야겠다.
와. 아, 얄미워.
저게 더.
한 입만 먹을래?
아니, 아는 맛이야.
대단한데?
물이나 먹지 뭐.
근데 눈은 저길 쳐다보고 있어.
무슨 맛인지 알거든.
눈이 옆으로.
근데 지금은 조금 참는 것도 있고 반면에 옛날에는 못 참고 막 먹었으면 좀 장이 좀 좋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식욕이 좀 억제가 되는 것 같아요.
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 그로 인해서 이제 장내에 유익균이 늘어나기 때문에 식욕 조절이 예, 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아, 유익균이 늘어요?
왜냐하면 유익균이 식욕 호르몬인 렙틴 분비를 조절해서 식욕 조절에 도움을 주거든요.
오.
가가지고 내가 먹는 거 좀 갖다 주면 안 돼?
맨날 먹는 거야?
응.
맨날 먹는 거? 뭘 먹지?
아, 아이스크림을 쥐고 있는 손이 굉장히 좀 얄밉다. 어? 뭐예요, 저거는?
아이스크림 먹지 말고 이거 먹어라. 몸에 안 좋은 거 자꾸 먹노. 이게 BNR17이라는 건데 이걸 먹고 난 후부터는 제가 변비가 좀 있었는데 채소를 먹어도 더부룩함은 계속 있더라고요.
근데 이걸 먹으면 좀 가라앉혀주는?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꾸준히 먹고 있어요, 지금은.
저는 제 와이프가 이렇게 건강한 식사를 하는 건강한 일상을 보내는 하루가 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떡볶이 먹고 저녁에 아구찜 먹고 영화 보면서 치킨 먹고 이렇게 살았던 시절보다
그렇게 싫었나? 같이 먹어놓고.
그 시절도 너무 행복하지만 지금 이렇게 뭔가 좀 7시 이후로는 아무것도 안 먹고 이런 건강식품도 같이 챙겨 먹는 이 일상이 저한테 조금 더 잘 맞아요.